자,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들립니까? 화면 잘 보이시고? 잠시만요.
자, <clears throat> 시작할게요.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엑스포 관련해서 거기에 투자하는 건 여러분 도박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라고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유튜브를 통해서. 그죠? 봐, 이게 진짜 도박이야, 여러분. 이 봐봐, 이거. 이 도박이지, 이게. 이 도박에 베팅하는 거잖아. 결국은 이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건 안 하는 게 맞아. 도박에 투자하는 거는 내가 그렇게 했잖아요. 뭐 아니면 또에 투자하는 건 아니에요. 확률상 얼마든지 높은 게임을 할 수 있는데 굳이 도박을 하겠다? 그죠? 내 돈을 위험한 곳에 가서 일을 시키겠다? 그럴 이유가 있을까? 그죠? 자, 오늘 이 공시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동아에스티예요. 최근에 보면 주가는 바닥권 영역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죠? 시총도 지금 5134억인데 높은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를 하실지 모르겠지만 얘들이 지금 영업이익을 잘 한번 봐보세요. 주당 EPS를 보면 2019년도에 8,000원대였다가 그죠? 3,000원, 1,000원, 1,000원 이렇게 줄면서 주가는 빠졌어. 그렇지만 2023년도 9월까지가 2,000원이에요. 주당 EPS가. 그러니까 이제 적정 주가의 부분은 약 79,000원 정도 이렇게 보고, 업종 PBR로 보면 1배가 안 돼. 1배가 안 돼. 그죠? 그렇다는 것은 지금의 어떤 가치는 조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일단 지표상으로 보면. 근데 이제 공시를 살펴보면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투자 관련 주요 경영사항.
자, 이게 뭐가 나와요? 제2형 당뇨병 치료제, 그죠? 개발 위한 식약처 제3상 임상시험 계획 승인, 요게 떨어졌죠. 제2형 당뇨병입니다. 1형 당뇨병이 아니고 제2형 당뇨병. 우리가 흔히 걸리는 당뇨병. 그죠? 흔히 우리가 <clears throat> 내가 당뇨다 하면 그 말하는 게 거의 이 당뇨병을 얘기하는 거예요. 대상으로 혈당 조절 불충분한 제2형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24주가 추가 병용 투여한 후 감소 효과가 위약 대비 우월성을 입증. 그죠? 기대 효과, 뭐 이제 지금 당뇨 3상이라는 것은 여러분 거의 이게 지금 3상 임상시험은 거의 제품 판매 단계 전에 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를 드린 거고, 그래서 지금 요 공시를 지금 잡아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중장기적 모멘텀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 아시겠죠? 중장기적 모멘텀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아시겠죠? 당뇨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보편적으로 널리 퍼져 있는, 예, 그런 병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당뇨 치료제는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 많은 것 중에 뭐 하나가 되니까 뭐 크게 효과가 있습니까? 아니. 정말 당뇨는 어찌 보면 정복돼야 되는 병이야, 질병이야. 그죠? 그 관점에서 오늘 요 공시를 잡아봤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아스타 제가 얘기를 하고 난 이후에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는데 오늘 내일이 아마 절정을 이루지 않을까. 그래 여기서 이제 매도 관점을 좀 봐야 되겠죠. 그죠? 아스타가. 네, 사우디가 지금 이제 엑스포도 됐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뭔가 투자를 하겠죠. 그죠? 사우디 투자에 대한 얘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는 게 어디예요? 아스타. 그죠? 자, 그 다음 또 이게 지금 가장 명확한 회사 몇 가지가 있어. 아스타, 미코바이오메드, 미코바이오메드.
근데 미코바이오메드는 뭐 유증하고 이러면서 지금 의심을 많이 받아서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근데 봐보세요. 제가 어제 종가 부분에 들어가라 그랬거든. 미코바이오메드는. 기억나세요? 요 채팅방에서 내가 종가 부분에 들어가라 했잖아. 종가 부분에 들어간다고. 어디서 얘기했노 내가? 슈팅스탁에서 얘기했잖아. 아, 얘기 안 했어요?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아스타와 같은 재료 종가 베팅 이렇게 했네. 미코바이오메드 주가 보여줬고 하락 이유는 반대 매매로 추정한다. 이렇게 딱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이것도 오늘 급등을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종목이다. 물론 이제 뭐 바닥권 영역까지 내려오면서 거래량을 수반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되게 세게 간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내일이 차익 관점이야, 사실은. 그죠? 차익 관점. 급등이 나왔을 때의 차익 관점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거는 어차피 단기야. 인생을 건 역사적 베팅이 되지는 못해요. 이런 건 단기로 들어가는 것들이니까. 아시겠죠? 자, 질문 있으면 하세요. 없으면 여기서 딱 끝. 간단하게 해야지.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 걱정 안 해도 되는 시장입니다. 사실은. 이 시장 걱정할 게 있어. 어? 누군가가 주도주를 자꾸 만들고 있잖아. 그죠? 시장을 죽일 마음이 없다는 거지.
뭐 어떤 봉을, 뭐 미코바이오메드의 음봉? 이스트 아시아 홀딩스는 이거는 갭 띄우고 음봉을 만들었다 하는데 이거는 여러분이 <laughs> 착각하시는 거야. 자, 이건 어차피 갭, 이게 지금 쭉 눌리고 있는 상황에서의 갭 띄우고 눌림목을 주면 눌림목에 들어가면 돼요. 근데 여기서 크게 빠져? 안 빠지죠. 그죠? 크게 안 빠져. 거래량이 수반이 안 되잖아. 이 갭 띄우고 거래량 수반이 뭐 이만큼 거래량이 터졌어. 이건 결국은 아직까지 이 재료를 올릴 게 아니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뭔 세력이, 그리고 세력이 있다면 왜 저런 봉을 만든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세력이 있으니까 저 봉을 만들고 하는 거예요. 세력이 없으면 봉이 안 만들어지지. 근데 이제 이게 이날이 갭을 띄우고 봉이지, 세력이 없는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면 계속 하락하는 중간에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가 나오는 종목들이에요. 세력이 있으면 그게 방어가 안 되는 건 웃기는 거예요. 방어가 안 되는 게 웃기는 거지, 갭 띄우고 갭을 죽이는 건 웃기는 게 아니에요. 예. 자, 질문 있어요?
동아에스티는 단기적 관점은 아니에요. 단중기로 보시면 돼요. 미코바이오메드하고 지금 아스타는 단기적 관점에서, 아스타는 지금 들어가시면 안 돼. 아스타는 지금 따라 붙는 건 아니에요. 차라리 미코바이오메드를 단기적 관점에서 봐야 돼요. 아시겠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딱 끝!